네, 박정희 정신연구소 우종철 소장님 반갑습니다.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. 총선 예비 후보로서 출사표를 표명한 소감 부탁드립니다.
예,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이 경제도 안보도 외교도 공동체도 어, 절체절명의 총체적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. 이 위기를 극복하고 돌파하기 위해서는 결국 정치가 그 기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십 대 총선 패배, 대통령 탄핵, 그리고 대선 패배와 지방선거의 연속적인 패배를 통해서 자유우파가 거의 빈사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. 그러나 지난 시월 그 보수혁명을 통해서 다시 자유우파가 회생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마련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그 무능력한 이 좌파 세력이 대한민국을 더 이상 농단할 수 없도록 하기 위해 출마를 결심했습니다. 구미시에 처한 안팎의 어떤 절대 위기를 구출해내고 한국 보수의 부활의 선봉장이 될 생각입니다. 그리하여 정의롭고 따뜻한 공동체를 향한 보수혁명의 깃발을 들 생각입니다.
네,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. 지역의 변화와 발전을 위해 어떤 포부를 갖고 계십니까?
예, 저는 구미시는 그동안 지난 오십 년 동안 그 공업도시로 기능을 해왔는데 지금 상당히 지금 위기에 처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새로운 그 미래 구미의 백 년을 위한 그 도전과 혁신, 그리고 그 미래 설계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공단을 다시 부활하고 문화관광체육의 어떤 그런 투트랙으로 시민이 행복한 사 차 산업혁명 특별시를 만들어 나가는 데 진력할 생각입니다.
네, 세 번째 질문입니다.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 새해를 앞두고 지역민들에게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.
예, 올 한 해는 정말 다사다난했지만은 어떤 의미에서는 상당히 우울한 한 해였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 구미 시민들께서는 그 내년이 새로운 또 십 년이 열리는 그 해입니다. 이 경자년 새해에는 더 활기차고 더욱더 역동적인 희망적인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저도 열심히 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